일용 근로소득 지급명세서 홈택스 직접 작성 제출 방법 안내. 안녕하십니까? 지금부터 홈택스를 이용하여 일용 근로소득 지급명세서를 직접 작성 제출하는 방법에 대해 설명하겠습니다. 먼저 초기 화면 우측에 홈택스 로그인을 클릭합니다. 만일 회원가입이 되어 있지 않은 경우 회원가입 버튼을 클릭하여 회원가입 후 로그인해주세요. 회원가입 후에는 공동금융인증서, 간편인증, 아이디 로그인, 생체인증 로그인의 다양한 방법으로 로그인이 가능합니다. 일용, 간이, 용역 제공자의 소득자료는 비회원 로그인 환경에서는 제출할 수 없고 회원 로그인일 경우에만 제출이 가능하며 인증서 등록 방법 등은 각 로그인 방법별 화면 하단의 로그인 안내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로그인 후에는 상단 메뉴 중앙, 지급명세서 자료 제출, 공익법인에 일용, 간이, 용역, 직접 작성 제출을 클릭해주세요. 모든 소득 자료를 하나의 화면에서 제출할 수 있는 통합 화면입니다. 먼저 소득자료 종류 선택이 어려운 경우 선택이 어려우면 여기를 누르세요를 클릭하면 제출할 소득자료 종류에 대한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소득자료 종류 선택을 위한 대화형 안내 화면입니다. 질문에 따라 예, 아니오를 클릭하면 다음 질문으로 연결되며 동일한 방법으로 질문에 따라 예, 아니오를 선택합니다. 모든 질문에 예, 아니오 선택이 끝나면 안내되는 소득자료 종류를 확인하고 아래 지급명세서 입력하러 가기를 클릭합니다. 자동으로 제출할 소득자료 종류가 선택되었습니다. 제출할 소득자료를 미리 알고 있다면 브이 버튼을 클릭하여 소득자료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소득자료 선택 후에는 상단에 해당 소득자료의 당월 정기제출 기한과 다음에 제출할 정기제출 기한을 안내합니다. 참고로 정기제출은 소득을 지급한 다음 달에 매월 일 일부터 말일까지 상시 제출이 가능합니다. 다만 화면과 같이 말일이 토요일, 공휴일 등에 해당할 경우에는 그 다음 날까지 제출, 다음 달 제출 시작일은 지난달 제출 기한 다음 날부터 가능하게 됩니다. 화면에서 제공되는 다음 정기 제출 기한을 메모해두어 제출 기한 내 소득자료 제출이 누락되지 않도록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제출 구분 옆 물음표에 마우스를 가져가면 정기, 수정, 기한 후 제출에 대한 설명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주의할 사항은 화면에서 보여지는 것과 같이 수정 제출하는 경우 수정할 대상자만 수정 내용을 작성하면 됩니다. 예를 들어 한 명을 잘못 제출한 경우 잘못 제출한 소득자 인적사항을 작성하고 지급액을 영 원으로 작성하여 제출하면 기존 제출된 소득자의 제출 자료가 삭제됩니다. 또한 하단의 읽어보기 옆 펼치기를 누르면 제출 안내 법령, 화면 도움말, 유의할 사항에 대한 설명이 제공되고 특히 유의할 사항으로 정기 제출의 경우 제출 기한 내에 여러 번 제출하는 경우 마지막 제출한 자료만 유효하오니 이 점을 참고하시기 바라며 그 밖의 유의사항에 대해 꼼꼼하게 확인 후 제출하시기 바랍니다. 일용 근로소득 지급명세서 직접 작성 제출 화면 안내입니다. 먼저 제출자 기본사항을 입력하는 화면입니다. 사업자 정보로 로그인을 한 경우에는 사업자 등록번호와 귀속연도, 지급월이 자동으로 채워집니다. 세무대리인으로 로그인한 경우에는 수임한 사업자 등록번호를 입력하고 확인 버튼을 클릭하면 사업자 정보가 자동 조회됩니다. 사업자 정보 등 모든 항목이 맞는지 확인을 하고 상세 내역 작성하기 버튼을 클릭합니다. 상세 내역을 작성하는 화면입니다. 먼저 주민등록번호를 입력하고 확인 버튼을 누른 후 성명란에 이름을 입력해 주세요. 주민등록번호를 잘못 입력할 경우 제출이 불가하므로 정확하게 입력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소득자가 근무한 근무월을 선택하고 근무월에 실제로 근무한 일수, 최종 근무일, 과세, 비과세 소득, 소득세 등을 입력 후 아래 등록하기 버튼을 클릭합니다. 과세소득, 비과세소득 등 어려운 세무 용어는 아래 읽어보기 펼치기를 누르고 화면 도움말을 누르면 항목 설명 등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특히 주의할 사항으로 비과세 소득은 근로소득 공제액과 다른 개념으로 생산직 근로자가 야간 근로 등을 하여 통상임금에 더하여 급여를 받는 경우에만 작성합니다. 작성 사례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먼저 올바른 작성 방법입니다. 근로소득 공제액 십오만 원을 차감하거나 비과세 소득에 기재하는 것은 잘못된 작성법입니다.
소득자 인적사항 및 소득 내역을 입력하고 등록하기를 누르면 작성하신 일용 근로소득 내용은 상단 목록에 표기됩니다. 모든 소득자에 대해 동일한 방법으로 입력하고 제출하러 가기 버튼을 누르면 하단에 제출하는 화면이 나옵니다. 상단 제출 자료 내용과 제출하기 아래 주의사항을 확인하고 콤보박스에 체크한 후 제출하기를 누릅니다. 반드시 제출하기 버튼을 클릭하여야만 자료 제출이 완료됩니다. 접수증 출력이 필요한 경우 팝업창에서 접수증 인쇄 버튼을 클릭해주세요. 제출 내역 확인이 필요한 경우에는 상단 메뉴에 제출 내역 조회를 클릭하면 확인할 수 있습니다. 조회된 제출 내역의 접수 번호를 클릭하면 일용 근로소득 지급명세서 서식으로 제출하신 내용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일용 근로소득 지급명세서 홈택스 직접 작성 제출 방법 설명을 마치겠습니다.